안녕하세요. 고운꽃제라입니다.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요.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에 비 피해들 없으시길 바라고요. 오늘은 이 화분들이 오래 있고 아이들이 크다 보면 이제 흙이 좀 단단해지죠. 그래서 밭갈이하고 또 여기 흙이 좀 모자라는 아이들 복토를 해주고 그러면 여름 동안 아마 이 아이들이 부족한 영양을 좀 얻을 수 있고, 또 밭갈이를 해줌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밭갈이를 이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단단해진 흙을 좀 부드러워지죠. 이렇게 물 흡수도 좀 잘 되고 흙이 단단해지면 아무래도 물 고여 있는 게 좀 그렇잖아요. 이렇게 밭갈이를 해주시고요. 저는 그 전에 여기 흙에다가 요 알갱이 비료하고 그 전에 많이들 구입하셨잖아요. 토탈싹을 좀 여유롭게 넣어줬어요. 토탈싹을 넣어줬더니 제가 계속해서 토탈싹을 쓰고 있잖아요. 날파리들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전에는 제가 노란 그 스티커 있잖아요. 날파리들이 많이 달라붙는 노란색 스티커들이 군데군데 매달려 있었는데 올해는 하나도 사용을 안 했어요. 그래서 그런 효과를 많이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낙엽진 잎들이나 이렇게 큰 잎들은 떼어주셔요. 통풍에도 좀 도움이 되고 또 여름철 통풍이 좀 잘 안 되잖아요. 그랬을 때 이 아이들은, 하엽진 아이들은 좀 떼어주시고요. 또 아랫잎도 쳐주시면 이렇게 통풍되는데 확실히 도움을 주실 거예요. 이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도 매달고 있는 상태이고, 아이들이 지금 완전히 큰 대품인데 지금 10호분에 살고 있어요. 10호분에 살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올해 물줌으로 인해 갖고 좀 소분 나가는 게 있죠. 빠지는 게 있어서 흙도 좀 보충해주고 하면 이 아이들이 크는데 확실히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. 이렇게 꼬쟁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밭갈이 해주시고요. 제가 토탈싹을 좀 여유있게 넣었어요. 여유있게 타서 병충해 예방에도 되고, 얘가 살균이랑 살충이랑 혼합된 거잖아요. 그래서 효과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세요.